자녀들을 키우다 보면 속상할 때가 많습니다. 부모들이 자녀들 때문에 속상할 때 주로 하는 말 중에 하나가 너도 결혼해서 너를 똑 닮은 자녀 낳아봐라 하는 말일 겁니다. 여러분, 이 말은 자녀에게 축복입니까? 악담입니까? 아마 이 말을 한두 번이라도 안 해본 부모는 없을 겁니다. 직접은 안 했더라도 속으로는 그렇게 혼잣말을 했을 겁니다. 아이고, 지도 결혼해서 지 똑 닮은 놈 만나서 고생을 해봐야 내 심정을 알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부모가 되어보기 전에는 모릅니다. 직접 경험해보고 그 입장이 되어봐야 부모의 심정을 헤아리게 됩니다. 근데 부모가 돼서 그 심정을 알고 나면 그때는 정작 효도하고 싶어도 부모님이 계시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철들자 망령이다 라는 속담이 있죠. 분별력이 없는 사람을 철없는 녀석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철들었다, 또 철이 없다 할 때 이 철은 사시사철 할 때의 계절을 의미합니다. 그 사람은 계절의 변화를 인지하고 시절의 변화에 맞게 살아야 되는데 그거를 분별하지 못하면 사람 구실을 못하고 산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철없는 철부지로 살다가 겨우 철이 들었는데 이제 망령들 나이가 되었다면 얼마나 안타깝겠습니까? 특히 늦게서야 철이 드는 부분은 부모님의 은혜를 깨닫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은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나서야 아쉬움과 그리움 그리고 죄책감을 느끼며 살게 됩니다. 탕자의 비유에 나오는 아버지의 아들은 모두 불효자였습니다. 아버지에게는 집 나가다 돌아온 탕자나 집안에 늘 있었던 탕자, 두 종류의 탕자밖에는 없었던 것이죠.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리는 효자는 없고 모두 불효자들만 품고 사는 게 어쩌면 부모의 숙명일지 모릅니다. 가장 지키고 싶은 꿈이라는 영상이 있습니다. 이 영상에 보면 꿈과 5억 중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 하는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한 고등학교를 찾아가서 의식조사를 하면서 시작이 됩니다. 첫 번째 아이들에게 던진 질문은 죽기 전에 꼭 해보고 싶은 당신의 꿈은 무엇인가요? 거기에 대해서 적어보게 하는 겁니다. 흔히 말하는 버킷리스트를 적게 한 거죠. 아이들은 하고 싶은 것들을 쭉 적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종이를 주면서 진짜 하고 싶은 질문을 합니다. 두 번째 질문은 앞으로 살 날이 1년밖에 안 남았다면 당신의 꿈을 이루는 것과 5억 원이라는 돈 중에 무엇을 선택하겠습니까? 하는 질문이었습니다.
여기 학생들은 이구동성으로 나에게 1년밖에 안 남았다면 내가 하고 싶은 거, 내 꿈을 이루는데 그 1년을 의미 있게 쓰고 싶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이때 불을 끄고 영상을 하나 틀어줍니다. 이 영상에 나오는 주인공들은 이 학생들의 부모님을 인터뷰한 내용들입니다. 아버지에게 같은 질문을 해보았습니다. 죽기 전에 꼭 해보고 싶은 것, 당신의 꿈은 무엇인가요? 아버지들의 꿈은 한결같이 가족과 연결된 것들이었습니다. 가족을 행복하게 해주고 싶고 가족과 좋은 시간을 보내고 싶다는 것이 아버지에게 하고 싶은 꿈이었습니다. 이어서 동일한 두 번째 질문을 했습니다. 만약에 앞으로 살 날이 1년밖에 없다면 지금까지 못 해본 꿈을 이루는데 그 1년을 사용하겠습니까? 아니면 5억 원의 돈을 선택하겠습니까? 하는 것입니다. 학생들은 꿈과 5억 원 중에서 모두 꿈을 선택한 반면 아버지들은 전부 5억 원을 선택했습니다. 내 꿈이야 이루어지지 못할지라도 5억 원을 가족에게, 자녀에게 남겨주고 싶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꿈을 포기하고 5억 원을 얻을 수만 있다면, 그래서 가족과 자녀들이 그 돈으로 하고 싶은 것을 할 수 있다면 기꺼이 자신의 꿈을 포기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아버지 중에 한 분이 마지막에 이렇게 이야기를 마무리합니다. 저는 아빠고 가장이니까 당연히 내 꿈을 접고 가족에게, 자녀에게 5억 원을 남겨주고 싶다는 겁니다. 영상 속의 아버지의 진심을 알게 된 학생들은 곳곳에서 눈물을 훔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아빠 사랑해요 라는 고백으로 영상이 마무리됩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우리는 여전히 가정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공동체이고 부모님의 사랑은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고귀한 가치임을 깨닫게 됩니다. 그런데 요즘 우리는 가족 간의 연대감이 급격히 느슨해져 가고 있고 서로에 대한 사랑과 희생이 약화되고 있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가족의 구성도 핵가족화되면서 부부 중심, 자녀 중심의 가족 형태로 굳어져 가고 있습니다. 가족이라는 울타리와 인식 속에 부모님의 자리는 점점 위축되고 축소되어 가고 있습니다. 예전에 부모들은 의례껏 자녀들을 위해서 무조건 희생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자녀를 위해서라면 못할 것이 없었고 부모의 꿈도 하고 싶은 것도 기꺼이 접고 포기하며 살았습니다. 자녀들은 그 부모의 희생과 사랑을 알기에 부모님들이 힘이 없어지게 되면 끝까지 부모님을 부양하며 효도를 다해왔습니다.
그러나 요즘 자녀들은 저 하나 살기에도 버겁다며 부모에 대해 책임지려 하지 않고 부모 역시 그런 자녀들에게 기대할 것이 없다 하면서 무조건적인 희생을 하려고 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60년대생을 부르는 용어 중에 마처 세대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부모를 부양하는 마지막 세대이자 자녀에게 부양받지 못하는 처음 세대가 될 것이라는 겁니다. 그야말로 가족들끼리도 이제는 각자 도생해야 되는 시대가 되고 말았습니다. 가정은 우리의 삶의 기초입니다. 기초가 흔들리는 건물은 서 있을 수 없듯이 우리의 삶의 기초가 되는 가정이 흔들리면 우리의 인생이 흔들리게 됩니다. 가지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풍파가 많습니다. 밖에서 아무리 흔들려도 가정이라는 울타리 속에 들어와서 가족들의 지지와 응원을 받으며 힘을 얻어야 다시 풍파 많은 세상에 나아가서 견뎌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 가정이 흔들리게 되고 가정에서 안정을 얻지 못하게 될 때 우리의 인생 자체가 흔들리게 되는 겁니다. 또한 집안에 존경할 어른, 어려워할 만한 어른, 지혜와 조언과 충고를 받을 수 있는 어른이 없이 혼자 이 세상을 맞서서 살아가야 할 때 우리는 그 가정이 또 그의 인생이 무너질 수 있음을 알게 됩니다. 오늘 어버이 주일을 맞아서 성경은 우리에게 어떤 가정을 이루기를 원하시는지, 우리는 어떤 삶의 자세가 필요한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수신자들 역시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고민과 동일한 고민을 하고 있었습니다. 당시 이방 세계에 복음이 전해지게 되고 그들에게 교회가 세워질 때 사도 바울이 그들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한 가지 원하는 게 있었습니다. 우리 믿음의 가정은 이 세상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가정과는 좀 다른 점이 있어야 되겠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이렇게 가정을 이루면 좋겠다 하는 것을 적어 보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골로새서나 에베소서를 보내면서 이 내용을 삽입해서 적어 보냈습니다. 에베소서의 전체적인 구조 중에 일부분을 좀 살펴보면 4장 1절은 구원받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들은 하나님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라, 이런 대전제로 말씀을 시작하면서 4장부터 6장까지 우리의 삶의 여러 가지 구체적인 삶의 상황 속에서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것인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5장 뒷부분부터 6장 앞부분에는 믿는 자의 가정 규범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믿는 자의 가정은 당시 이방인의 가정과 어떻게 달라야 하는가 하는 것을 설명하는 것이죠. 바울은 믿는 자의 가정 규범을 설명하면서 크게 중요한 두 가지의 특징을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 가정규범의 특징은 이 규범들은 일방적으로 강요하는 계명이 아니라 피차 쌍방간에 감당해야 되는 상호 의무 규정이라는 것입니다. 피차 지켜야 될 규범으로 서로 자신의 의무를 감당하라는 겁니다. 5장 21절에 보면 이 가정규범을 시작하면서 하나의 대전제를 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라는 겁니다. 피차라는 말은 서로 상호간에 쌍방간에 함께 하라는 것입니다. 어느 한쪽에 일방적인 희생을 강요하는 규범이 아니라 피차 서로 노력하라는 것이죠. 6장 1절에서 자녀들에게는 주 안에서 부모에게 순종하라 말씀하셨고, 6장 4절에서는 부모에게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고 쌍방간에 해야 될 의무를 이야기합니다. 부모와 자녀 사이에는 부모는 부모대로, 자녀는 자녀대로 서로 피차 감당해야 될 상호 규정이 있다는 것입니다. 가족 간의 관계가 늘 그렇습니다. 피차 잘해야 됩니다. 어느 한쪽만 일방적으로 잘하거나 어느 한쪽에서 일방적으로 못하게 되면 한쪽은 지치게 됩니다. 부부관계도 그렇고 종과 상전과의 관계도 그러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 모든 관계는 피차 잘해야 된다고 권면하는 데서 시작합니다. 두 번째 가정규범의 특징은 신앙과 생활의 균형이 필요하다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부모에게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라는 것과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라고 하는 이 두 가지 균형이 필요하다듯이 자녀들에게도 주 안에서 행해야 되는 신앙적인 면과 부모에게 순종하고 공경하라고 하는 생활적인 면이 균형을 이루어야 한다는 겁니다. 4절에 보면 부모에게 자녀 교육에 대해서 이렇게 권면합니다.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삶에서 자녀들의 감정을 존중해주고 자녀들이 노여워하지 않도록 하는 생활적인 면도 필요하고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는 신앙교육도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균형을 잘 잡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떤 부모는 자녀를 노엽게 하지 않는 것은 잘하는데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는 것을 소홀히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녀들을 너무 사랑한 나머지 너 하고 싶은 거 다 해. 그러면서 모든 것을 맞춰주고 원하는 대로 다 해주기는 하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정작 중요한 신앙 교육은 소홀히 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속담 중에 흉 보면서 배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부모건 스승이건 동료건 못마땅한 모습을 보면 흉을 봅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에 보면 그 흉 보던 그 행위를 내가 하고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흉 보면서 배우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모에게 좋은 영향력을 받지 못한 자녀는 안 좋은 부모의 모습을 보면서 흉을 보지만 결국 그 모습을 닮아가고 따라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반대의 경우도 있습니다. 말씀과 신앙 교육은 엄격하고 분명하게 잘하는데 너무 신앙 교육을 강조한 나머지 자녀들의 감정과 의견을 살피지 못하고 노여움을 심어주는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 목회를 하면서 안타까운 일 중에 하나가 그런 겁니다. 참 헌신적이고 충성하고 신앙에 흠잡을 데 없는 분인데 그 자녀들이 여기에 질려서 아예 신앙에서 멀어지는 경우가 있다라는 것이죠. 성경은 부모에게 신앙 전승의 주체가 되라고 명령합니다. 그 당시에도 제사장도 있고 선지자도 있지만 가정에서 자녀 교육은 부모가 감당하라는 겁니다. 신명기 6장의 쉐마 교육이 강조하는 게 이겁니다. 신명기 6장 7절에 보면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그랬습니다. 어릴 때부터 부지런히 자녀에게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주라는 겁니다. 성경도 가르치고 내가 체험한 하나님에 대한 간증도 나누고 하나님이 우리의 가정과 가문에 행하신 일들을 가르치라는 겁니다. 사람들은 들은 대로 살아가게 됩니다. 어떤 말을 듣고 자랐느냐에 따라서 그의 가치관이 형성되고 그 들은 대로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이 율법주의로 흐르거나 권위주의를 만나게 되면 부작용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자녀의 감정이나 상황을 이해해주지 않고 이렇게 해 라고 강요하고 윽박지르거나 권위주의적으로 대하게 되면 자녀들은 아무리 좋은 말을 들어도 그것을 받아들이기보다 반발하고 오히려 뛰쳐나가게 됩니다. 마음에 노여움을 품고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사실 청년들과 자녀들과 상담을 해보면 상상외로 부모에 대한 원망과 심한 경우는 분노를 품고 살아가는 자녀들이 많습니다.
아무리 부모라도 그렇지 어떻게 그럴 수 있는가? 이해할 수 없는 반감을 가지고 살아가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자녀를 교육할 때에는 이렇게 생활적인 면과 신앙적인 면에 균형을 맞추어야 된다라고 강조하는 겁니다. 저는 우리 아이들에게 신앙 교육을 시킬 때 사실 다른 사람들보다 좀 배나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느낄지 모르지만 목사 자녀들은 교회에서 그 자체로 스트레스입니다. 특히 담임 목사의 자녀는 교인들이 늘 그 아이를 개개인의 독립적인 인격체로 보는 게 아니라 담임 목사의 자녀라고 하는 색안경을 끼고 보기 때문에 그것 자체가 힘들다고 합니다. 그래서 굳이 목사들이 그래서 해야 되겠냐 이렇게 직접적으로 말은 하지 않아도 사람들의 눈빛 속에서도 부담을 갖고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합니다. 우리 애들은 그런 말 한 번도 안 했지만 다른 목사 아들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우리 아이들에게 절대로 하지 말아야지 하면서 다짐을 하고 안 하려고 애를 쓰는 말이 있습니다. 아빠가 목사인데, 아빠가 이 교회 담임 목사인데, 아빠를 봐서라도 이렇게 해야 되지 않겠니? 아빠 체면을 생각해서 어떻게 그럴 수 있니? 이런 말은 제가 절대로 안 하려고 합니다. 대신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빠가 목사라서, 아빠가 목사니까 아빠 체면 때문에 그렇게 할 필요는 없어. 근데 아빠가 살아보니까 하나님은 이렇게 섬겨야 되겠더라. 너도 옆에서 아빠 늘 지켜보지 않았니? 아빠가 말씀대로 믿음으로 살려고 부단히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하니 하나님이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하셨고 우리의 가정에 이런 열매를 주시지 않았니? 그러니 아빠는 우리 아들들이 이 하나님을 꼭 의지하고 세상이 주는 다른 어떤 힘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복으로 살아가면 좋겠어. 아빠가 목사로서 그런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진짜 아빠로서 너에게 그렇게 되면 좋겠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만약에 우리의 삶과 우리의 말이 일치하지 않는다면 아무리 좋은 말을 한다 할지라도 자녀들에게 먹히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가 신앙과 생활에 균형 있는 양육이 필요합니다.
효도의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효도의 문제도 신앙과 생활의 균형이 필요합니다. 어떤 사람은 주 안에서 신앙적인 의무는 잘 감당하는데 생활적인 면에서 부모에게 효도하고 공경하는 일은 소홀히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고르반이라고 하는 것이었죠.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 하나님께 드리느라고 부모님께 양육하고 공경할 것이 없다. 그러면 면제가 됐다는 거예요. 반대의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인간적 도리로는 효도를 참 잘하는데 신앙적으로 바로 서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정말 어떻게 보면 세상 없는 효자입니다. 그런데 신앙적으로는 부모님의 신앙을 따라가지 못합니다. 오늘 본문은 자녀들에게 가정규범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부모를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특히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 여기에 몇 가지 부연 설명을 덧붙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먼저 첫 번째로 부모에게 순종하고 공경하는 것은 당연한 계명이라고 말씀합니다. 1절에 보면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그랬고, 2절에서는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그랬습니다. 공경이 마음의 문제라면 순종은 그 마음이 행함으로 나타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에게는 마음과 행함 두 가지가 다 필요합니다. 1절에 보면 이렇게 순종하고 공경하는 것이 옳으니라 그랬습니다. 이거는 어떤 설명이나 설득이 필요한 것이 아니고 마땅히 당연히 해야 될 일이라는 겁니다. 공동번역에서는 1절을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자녀된 사람들은 부모에게 순종하십시오. 이것이 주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마땅히 해야 할 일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마땅히 해야 될 일이라는 겁니다. 이방 사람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과 다른 그 규범이 부모님을 순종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왜 부모 공경이 믿는 사람들에게 마땅히 해야 될 당연한 계명이 될까요? 우리를 지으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창조주이신데 우리를 지으실 때 직접 창조하시지 않고 우리의 부모님을 통해서 대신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모님에 대해 거역하거나 공경하지 않는 것은 부모님을 통해 대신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께 거역하는 일이고 불순종하는 일이기 때문에 믿는 자들은 하나님을 믿는다면 부모님을 통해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께 공경하고 순종하는 것이 마땅한 일이라는 겁니다.
또한 구약 성경을 보면 하나님은 부모님을 우리의 축복의 통로로 세우셨기 때문에 부모님을 공경해야 됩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복과 분깃을 부모님을 통해 나누어 주셨습니다. 부모에게는 자녀를 축복하는 권한을 주셨고 그 가문과 부모에게 주신 기업을 자녀들에게 유업으로 넘겨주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모님께 마음을 닫아 걸고 부모님과 척을 지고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부모님을 통해 주시는 복과 분깃을 포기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살다 보면 부모님께 서운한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이것이 누적되어 쉽게 마음이 풀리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오래 지속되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역기능 가정이 되기도 합니다. 불행한 가정, 문제를 품고 있는 가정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 보면 부모님도 사람이고 부모 노릇 처음 해보는데 어떻게 완벽하게 할 수가 있겠습니까? 사실 자존심 때문에 말은 하지 못하지만 가정의 부모의 부끄러운 모습, 그것을 드러내지 못해 식구들끼리만 공유한 비밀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에게 그런 부분 때문에 부모님과의 마음이 아프고 불편하다면 우리는 나로부터 그 악순환을 끊어버리리라 결단해야 합니다. 예전에 아버지 학교에 참석해서 훈련을 받아본 적이 있는데 저희 때만 하더라도 부모님에 대해서 이렇게 좋은 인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별로 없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부모님에 대한 기억은 권위적이고 폭언과 폭력을 일삼고 상을 뒤엎고 술 먹고 들어와서 소란을 피우고 둘째 마누라 얻어서 왔다 갔다 하고 이런 모습을 늘 보면서 자라왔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나쁜 모습들을 보고 배워서 어느 순간 보니까 내가 그렇게 싫어하고 증오했던 아버지의 모습이 내 모습 속에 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내에게, 자식에게 하는 그 자신의 모습 속에서 아버지의 모습을 보게 될 때 아버지에 대해 더 미워하고 더 아파하는 경우가 생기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 악순환을 끊어버리지 못하면 내가 아버지에게 상처받았듯이 내 자녀들은 나 때문에 상처를 받게 되고 내 손자들은 내 아들 때문에 또 상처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설령 우리 부모님에게 상처받은 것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이 내 당대에서 악순환을 끊어버려야지 그것이 그 후대에게 계속 이어지도록 내버려 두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때로는 우리를 정말 힘들게 하는 부모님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분을 우리가 잘 섬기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그분을 통해서 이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는 복을 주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부모를 통해서 부모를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셔서 자녀들에게 복을 주십니다. 부모된 여러분, 자녀를 위해서 마음껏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녀를 사랑하시되 특별히 축복하며 하나님의 복을 빌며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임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에 이 부모 공경은 상급이 약속된 계명이라고 말씀합니다. 2절에 보면 부모 공경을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라 그랬습니다. 효도하는 자에게 약속된 것이 3절에 있는 말씀처럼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 한 가지 이상한 것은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은 상급을 약속하면서까지 계명으로 주셨는데 자녀를 사랑하는 말은 계명으로 주시지 않았다는 겁니다. 10계명에도 네 부모를 공경하라라는 계명은 있는데 네 자녀를 아끼고 사랑하라는 계명은 없습니다. 제가 혹시나 해서 자녀를 사랑하라는 율법이 있을까 해서 찾아보았습니다. 챗GPT에도 물어봤습니다. 근데 없답니다. 여러분, 왜 부모를 공경하라라는 계명은 여러 곳에서 강조되고 있는데 자녀를 사랑하라는 계명은 없을까요? 지 자녀 아끼고 사랑하는 거는 말하지 않아도 알아서 잘합니다. 그러니까 굳이 계명으로 강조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러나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여간해서는 실천하기가 어렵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상급을 걸고서라도 동기부여를 하시는 겁니다. 학업이 중요한 시기에 부모는 자녀의 성적을 올리기 위해서 때로는 상급을 걸어놓습니다. 너 이번에 성적을 이만큼 올리면 네가 원하는 거 해줄게. 그런데 어떤 부모는 아무리 상급으로 약속을 해주어도 정말 순종하기가 까다롭고 불편하고 힘드는 부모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부모도 사랑하고 공경하고 효도하라고 말씀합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내게 그런 부모님을 남겨두셨다면 그것은 우리로 하여금 부모를 공경함으로 얻게 될 축복을 주실 기회로 두셨다라는 것입니다.
3절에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하는 말씀은 우리가 이 땅에서 그렇게 얻고 싶어하는, 누리고 싶어하는 축복의 대명사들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얻으려고 해도 얻을 수 없는 것들을 힘든 부모님을 공경하게 될 때 하나님은 그 대가로 우리에게 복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어버이 주일을 맞아 다시 한번 부모님의 의미와 사랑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마땅하고 옳은 당연한 그 계명인 부모님을 공경하고 순종하는 효도를 잘하면서 이 세상의 풍조가 어떻게 바뀌고 가치관이 어떻게 바뀌든 믿음의 가정은 가정을 올바르게 세워가고 부모님을 존중하는 그런 좋은 전통을 이어나가기를 바랍니다. 설교는 원래 적용이 중요합니다. 말씀을 듣고 실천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는 예전에 없는 숙제를 내어드립니다. 혹시 여러분의 부모님이 계신다면 여러분이 부모님에게 전화를 해도 좋고 편지를 써도 좋고 가장 중요한 계좌 이체를 해도 좋고 부모님께 사랑의 마음을 꼭 전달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고백하면 좋겠습니다. 설교 준비를 하면서 문득 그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우리가 100주년 내 우리 효자 효부상을 좀 시상하는 것도 괜찮겠다. 우리 교회의 좋은 전통을 세워나가는 것도 필요하겠다 하는 생각을 해봤는데 한번 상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명륜중앙교회 공동체가 정말 부모님께 효도를 다하고 또 효도하는 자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복을 우리가 다 누리는 그런 믿음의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